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한다. 세상은 약육강식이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 하지만 이 말은 틀렸다. 찰스 다윈의 진짜 메시지는 달랐다. 강한 자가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다. 이것이 바로 진화의 법칙이다. 그렇다면 기업은 어떨까? 기업도 환경 속에서 살아남아야 한다. 이 변화무쌍한 시대에 기업은 어떻게 진화해야 할까? 대전제 다윈의 진화론, 적응하는 생물이 살아남는다. 다윈은 갈라파고스 제도에서 수많은 생물들을 관찰했다. 그중 핀치새의 부리에 주목했다. 같은 종이지만 서식지의 먹이에 따라 부리의 모양이 달랐다. 딱딱한 씨앗을 먹는 새는 짧고 강한 부리, 꽃의 꿀을 빠는 새는 길고 가느다란 부리를 가지고 있었다. 다윈은 결론 내렸다. 환경에 따라 생존에 유리한 특성을 지닌 개체가 살아남는다. 그리고 그 유리한 특성이 후손에게 전해지며 종 전체가 진화한다. 이것이 자연선택의 원리다. 강자 생존이 아니라 적자 생존이다. 진화는 생존을 위한 가장 효율적인 전략이었다. 소전제 기업도 생물처럼 끊임없이 적응해야 한다. 이제 질문을 바꿔보자. 기업은 살아있는 생명체일까? 많은 경영학자들은 기업을 생명체로 본다. 조직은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만들고 사람을 움직인다. 고객이라는 외부 환경에 반응하고 경쟁이라는 포식자와 맞서 싸운다. 즉, 기업도 하나의 종처럼 진화해야 한다. 그렇다면 시장은 무엇인가? 시장은 생태계다. 수많은 기업이 생존을 위해 경쟁한다. 자원의 총량은 제한되어 있고 살아남기 위해선 더 나은 적응이 필요하다. 우리는 여기서 묻는다. 변화하는 시장 환경 속에서 기업은 어떻게 적응해야 할까? 사례 1. 코닥 기술을 버리지 못한 공룡의 몰락. 코닥은 한때 전 세계 필름 시장의 80%를 점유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디지털 카메라의 원천 기술을 처음 개발한 곳도 코닥이었다. 하지만 문제는 기술이 없어서가 아니었다. 기존 사업을 버릴 용기가 없었기 때문이다. 필름 판매 수익이 너무 컸기에 디지털 전환은 스스로를 부정하는 일이었다. 결국 코닥은 스스로의 적자로 거듭나는데 실패했다. 변화를 거부한 그 기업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사례 2. 넷플릭스 DVD 대여업에서 스트리밍 제국으로. 반대로 넷플릭스는 다르다. 처음엔 단지 DVD를 우편으로 보내주는 회사였다.
하지만 인터넷 환경이 바뀌자 과감하게 스트리밍으로 전환했다. 그 과정에서 기존 DVD 유통 시스템을 스스로 무너뜨렸다. 그 결정은 한때 위험해 보였지만 결국 세계 1위 콘텐츠 기업으로 진화하게 했다. 넷플릭스는 진화론의 원칙을 정확히 따랐다. 자신이 만든 과거의 성공을 버릴 수 있는 자만이 미래에 적응할 수 있다. 사례 3. 애플과 노키아 디자인과 생태계로의 적응. 2000년대 초반 휴대폰 시장의 지배자는 노키아였다. 하지만 스마트폰 시대가 도래하자 애플은 전혀 다른 접근을 시도했다. 기기의 성능보다 사용자 경험, 디자인, 그리고 앱 생태계에 집중했다. 그리고 그것이 시장의 새로운 환경이었다. 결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다. 애플은 진화했고 노키아는 멸종했다. 결론, 기업 생존의 핵심은 진화다. 진화란 무엇인가? 낡은 것을 버리고 환경에 맞게 새롭게 적응하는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선택과 집중이다. 모든 것을 다 잘하려고 하면 진화하지 못한다. 특정한 환경에 맞는 핵심 능력을 키워야 한다. 진화란 결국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의 문제다. 진화는 고통스럽다. 왜냐하면 그것은 과거의 나를 부정하는 과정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부정 없이 진화는 없다. 기업도 마찬가지다. 익숙했던 방식, 잘 나갔던 시스템, 충성스러운 인재. 그 모든 것을 의심하고 다시 설계할 수 있어야 한다. 진화론은 생물학의 이야기이자 동시에 기업 경영의 이야기다. 그리고 그 핵심은 단 하나다. 변화에 적응하는 자만이 살아남는다. 다윈이 갈라파고스에서 보았던 진화의 원리. 그 원리는 지금 이 순간 시장이라는 정글 속에서도 조용히 그러나 치열하게 작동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누군가는 적응하고 누군가는 도태된다. 당신의 기업은 지금 진화하고 있는가? 연역법을 이용한 글쓰기 책 글쓰기의 기본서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